아무 문제 없어요. 지금 난 그냥 오초가 다 지금 와도 되고 다 그래도 돌아가면 된다. 내가 와도 되고 이제 잘안 쓰여져서 그래. 이제 키스도 되고, 다 돌아 키스가 안 맞고. 오늘도 안에 기타가 있어요. 오늘도 안에 다 면접 준비해서 이제 푸지 아마 보다 보니까 이게 시즌 내일 도움이 안 돼. 내가 푸지가 나가서 내가 따지면 뭐, 아무나 이렇게 도움이 되요. 아이고 다 이게 다 무슨 나트로 한 보이지. 오늘도 안에 대오 어지셔 마는데.